있는 이 마음만 표현을 하면 그걸로 만족해요.
아.
아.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효진 씨의 고백이 가장 솔직한 고백일 수 있고요.
네. 네. 남성분, 자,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우리 효진 씨에게.
화이팅.
아, 좋습니다. 야. 자, 김효진 씨의 사랑 기대해 주시면서 함께 외쳐볼까요? 반생 반하!
예, 예.
남자분이 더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이 누나가 좋은 이유가 재밌어서 좋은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화장을 좋은데 누나 너무 재밌어.
어허.
너무 재밌어. 그래가지고 네, 어, 누나 나 만날 때 맨날 반만 화장하고 나와.
화장하지 마.
그래가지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응.
정말 엄청난 반전이.
어, 왔어요?
다 좋았습니다. 완벽하게.
자, 이쪽은요?
어, 저 깜짝이야. 깜짝이야. 자기 깜짝이야. 놀랐어. 본인이 놀라셨어.
이런 경우 처음인데요.
예, 예.
자, 그렇다면 우리 다섯 양부터 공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개!
눈 감으신 거 눈이 옆으로
이쪽으로만 있어요. 이쪽으로만 있어요. 많이, 그러니까 뒤트임이라고
눈썹이 좀 더 좋아졌네요.
아니, 이분이 눈썹 살짝 남겨놓으셨어요.
예, 나는 눈썹을 남겨놔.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하셔야죠. 이런 식으로 제, 그러니까 제가 체크를 하는 거예요.
아니 그리고 희한한 게 화장한 쪽 입꼬리는 올라갔어요.
네네.
그렇죠. 이쪽 지운 쪽은 입꼬리가 처졌어요.
네, 그거를 이제 입술을.
어, 잠시 후에 우리 선생님의 손길로서 또 다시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고요.
특별한 노하우를 잠시 후에 공개해.
자, 이제 중요해요.
어떡하지?
변기수 씨, 네. 무대 위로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그래, 다 알아야 돼, 다 알아야 돼.
그럼 안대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떨린다.
지금 괜찮죠? 보세요. 지금 보세요. 아니, 보지 마세요. 이, 이, 이분을 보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갑니다.
자,
자, 일어나세요.
드디어 강효진 씨의 고백.
자, 손 맞아요.
스타킹을 통해 이루어지게 될지 안 이루어지게 될지.
괜찮은데? 내가 괜찮은 것 같은데.
먼저 한마디 하시기 바랍니다.
어때요? 어떤데? 왜?
아수라 백작.
아수라 백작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수라 백작. 그럴 수 있어.
하지만 누나의 솔직한 모습을 본 것 같아요.
오, 뭐야?
자, 지금 바로 이 시간.
나랑 누나 동생 말고 진지하게 만나자.
남자분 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남성분이 효진 씨와 진지하게 교제를 하실 생각이 있다면 back hug 뒤에서 따뜻하게 안아주시면 되고요. 아니다, 누나 동생 사이일 뿐이다 생각하시면 그냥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효진 씨의 용기에 박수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남성분이 잘못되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라는 걸 좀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 상황은 백 퍼센트 리얼 상황입니다.
리얼입니다.
남성의 선택!
Mai più così lontano, mai più così lontano.
와! 와! 어머, 어머, 너무 멋있다. 멋있어! 우와! 야야!
내가 잘 지웠잖아. 내가 화장 잘 지웠잖아. 내가 화장 잘 지웠다니까.
우와!
화장을 지운 얼굴, 지우지 않은 얼굴 봤잖아요. 아까 아수라 백작 같다 그랬는데 어떤 모습도 아름다우세요?
네. 안 한 게.
오!
오! 마음에 있네. 그러면 안 했던 사진 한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차피 볼 건데. 안 했는데 맞대잖아.
됐어요, 빼주세요. 얼른 빼주세요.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어, 박수 한번 주세요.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남자친구분들 계속 좀 바라봐 주시고요.
예.
예.
앞으로 두 분의 예쁜 사랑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은 두 분의 화장 성형 노하우를 시청자 여러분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마도 납작하고 이마도 좁기.